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죽도동 필로스호텔 부근의 올 리모델링된 이 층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항 시내 도심에 위치하여 오백 미터 이내에 병의원과 은행, 대형마트가 있고 죽도시장과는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당이 넓어 잔디마당과 정원이 있으며 마당에 주차 두 대 가능하며 주차장 셔터는 전동 리모컨 작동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거실 기준 남동향으로 해가 잘 드는 따뜻한 주택입니다. 구조는 벽돌조이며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구일 준공된 주택이나 내부와 외부, 전기, 배관, 상하수도 배관 등 올 리모델링하여 신축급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팔 점 삼 제곱미터 칠십이 평이며 주택은 지하에 작은 창고 십일 제곱미터 세 평과 일 층은 팔십오 점 칠 제곱미터 스물여섯 평, 그리고 이 층은 사십오 점 칠 제곱미터 열네 평으로 전체 마흔세 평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은 분리되어 개별 계량기로서 임대가 가능하며 이 층은 전세 구천만 원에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죽도동 필로스 호텔이 주상복합 재건축과 죽도 사 구역 재건축 추진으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지금부터 본주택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팔 점 삼 제곱미터 칠십이 평이며 건평은 백사십이 점 삼 제곱미터 사십삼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구일 준공되었으나 완전 올 리모델링한 주택입니다. 이 층 주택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전체 방 다섯 개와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법정 주차 대수는 영 대이나 마당에 두 대 주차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포항시 북구 죽도동 필로스호텔 부근의 완전 올 리모델링한 이 층 단독주택으로 죽도시장까지는 일 킬로미터로 주변의 마트, 병원, 은행 등 생활권 좋은 위치와 접근성 좋은 주택으로 고급 자재를 사용해 올 리모델링한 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무료 촬영하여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부터 주택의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이십육 평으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로 구성되며 이 층은 열네 평으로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리모델링 공사 중으로 일부 미흡한 부분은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곧 마무리 작업 중이며 매매 후에도 철저한 에이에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수준 높은 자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창호는 엘지 창호를, 방문과 싱크대는 한샘을, 그리고 도기는 대림을 사용하였습니다. 내외부의 단열도 현재의 건축 기준에 준하게 시공하여 단열과 방음이 잘 되도록 하였습니다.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으며 보일러는 경동 보일러를 사용하였습니다. 거실과 주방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하였으며 조명도 세련된 인테리어 조명을 설치하여 주택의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이제 이 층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에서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이 설치되어 독립적인 구조로 임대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층은 열네 평으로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칠십이 평, 일 층은 스물여섯 평이며 이 층은 열네 평으로 전체 사십 평을 올 리모델링하여 이 층은 전세 구천만 원에 임대 중이며 대출은 일억 원으로 전체 매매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자부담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